여러분, 지옥이란 단어를 들으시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보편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 지옥을 생각하면 이런 질문들을 한다고 합니다. 지옥이 정말 실재하는가? 그리고 만약 지옥에 가게 된다면 지옥에서의 고통이란 무엇일까? 또한 지옥이 정말로 존재한다고 하면은 지옥에 빠지는 기준은 무엇인가? 그리고 지옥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인데요. 즉, 이 질문을 우리 크리스천과 무신론자들로 두 가지 분류로 나누어 본다면, 우리 기독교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어떻게 지옥에 빠지지 않게 되는 것인가? 라는 질문인 것이고, 그리고 무신론자들은 지옥이란 단어가 너무 무섭고 두렵기 때문에 아예 실존하지 않는다라는 주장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정말 이 지옥은 존재할까요? 아니면 그냥 종교인들에게 만들어진 허구일 뿐일까요? 그런데 이 지옥에 관련돼서 약 이십사 일간 혼수 상태였다가 지옥을 경험한 선교사님의 간증에 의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지옥에 관련돼서 생각을 바꾸게 되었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선교사님은 이십사 일간 혼수 상태였다가 세상 끝에 다가올 심판석 앞에서 예수님을 보았다고 합니다. 오늘은 멕시코 최남단의 치아파스주에 위치한 꼬미단이라는 작은 시골 마을에서 사역을 하시고 있는 김윤상 선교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선교사님은 이곳에서 하나님의 강력한 부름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안정적이고 행복한 가정에서 평안하게 살고 있었는데 부름에 대한 선교사님의 마음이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부름이 너무나도 강렬해서 어렵게 결정하고 살던 곳을 떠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게 되셨다고 합니다. 그러나 떠날 때 하나님의 말씀이 매우 야속하고 광야일 것이라는 경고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선교사님의 가족은 이 광야를 체험해보고자 마음먹고 떠났습니다. 그 이후 선교사님은 열심히 선교사로 일하시면서 어느 날 밤 비가 많이 내리는 고속도로를 운전하던 중 차와 충돌 사고를 겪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아무 기억도 없이 의식을 잃게 되었고 병원에서 깨어났을 때는 이미 출혈로 인해 생명이 위태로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응급수술로 살아남았고 가족들은 그동안 힘들게 지켜봤다고 합니다. 그 시간들은 굉장히 힘들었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로 이겨낼 수 있으셨다고 합니다. 사고 이후 이십사 일간 선교사님은 의식이 없이 중환자실에 누워 있었습니다. 의사들은 매일매일 기적이라고 했습니다. 그 시간 동안 하나님은 선교사님에게 많은 영적인 경험을 선사해 주셨습니다. 이전에는 말씀 위주의 신앙생활을 중요시했지만 이제는 영적인 세계에 대한 기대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 영적 세계에서의 경험 중에서 선교사님은 그 시간 동안 백사십오 명의 악한 영들의 모습을 하고 있는 공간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그 공간을 빠져나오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어두운 밤에 자갈밭과 바다, 그리고 앞에는 두 개의 큰 돌산이 있었습니다. 그중 오른쪽 돌산 꼭대기에는 예수님이 서 계셨습니다. 빛을 내며 선교사님을 기다리고 있으셨죠. 선교사님은 예수님을 보고 그곳으로 가기 시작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선교사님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자유의지의 의미와 인간의 한계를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자유를 주셨지만 이 자유를 사용할 때 우리는 어떠한 선택을 내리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언제나 예수님과 함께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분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와 함께하며 인도해 주시며 언제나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험을 통해 선교사님은 하나님의 사랑과 인도하심을 더욱 깨닫게 되셨습니다. 선교사님은 예수님이 계신 것을 보면서 많은 감정이 들었다고 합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시는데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이 돈을 벌기 위해서만 살아온 것이 후회스러워졌습니다. 그리고 삶의 목적이 예수님께 따르며 그의 계시를 이행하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계신 그곳으로 가기로 결심하고 모든 힘을 다해 산을 기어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산 중턱에서 기력이 다해 더 이상 갈 수가 없게 되었죠. 그때 예수님이 내려와 만나주셨고 그것이 바로 심판의 자리였음을 깨달았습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시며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유일한 결정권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 심판의 자리에서 우리를 건지시거나 사망과 음부로 보내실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이 심판의 자리에 섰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설명드리고 싶었습니다. 이것을 설명드리는 이유는 우리들도 머지않은 시간 내에 직면하게 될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심판의 자리에서 우리를 판단하시기 위해 사탄도 찾아왔습니다. 그 사탄은 누구였냐면 악한 영들을 좌지우지하고 그 일을 시키는 그 사탄의 리더 중 하나였습니다. 이 사탄도 같이 올라왔습니다. 자, 사탄이 있고 예수님이 있고 선교사님이 가운데 있을 때부터 심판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한번 여러분이 상상을 해보세요. 그때 예수님과 사탄이 같이 보고 있는 상황에서 선교사님의 인생이 쫙 펼쳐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최근까지 여러분의 인생이 다른 누군가 앞에서 쫙 펼쳐진다는 느낌이 어떨까요? 자랑스러울 것 같나요? 정말 내 인생은 진짜 너무너무 잘 살았다는 느낌이 들 것 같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는 우리가 정말 누구에게도 들키고 싶지 않았던 것도 다 드러나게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수치스러운 일들이 쫙 펼쳐지는데 그것을 정말 혼자만 봤으면 좋겠는데 예수님도 보시고요, 사탄도 같이 본다고 합니다. 사탄이 그거 보면서 뭐라고 그럴까요? 예수님한테, 예수님, 제 살아온 것 좀 보십시오. 제 살아온 것 좀 보십시오. 저거 보십시오.
저 교회 다녀간다고 하면서 저렇게 사는 것 좀 보십시오. 저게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입니까? 하고 정죄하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그 예수님께 참소하기 시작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사탄이 거기 왜 있었을까요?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선교사님을 붙드시지 않으셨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심판이 끝나면 사탄이 선교사님을 포함해서 우리를 거기서 지옥으로 데리고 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탄의 그런 지속되는 그런 수많은 참소 가운데서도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똑같이 보셨다고 합니다. 그 창피한 장면들을 그 예수님께서 한마디도 정죄하지 않으시면서 보셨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사탄이 그렇게 참소를 해도 선교사님을 데려갈 수 없고 예수님이 계속 놔주지 않으시니까 정말 여기서 선교사님은 이렇게 얘기하고 갔다고 합니다. 제가 진짜 도대체 뭔데, 제가 뭔데 그렇게 붙들고 놔주질 않습니까? 정말 이렇게 따지듯이 얘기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사탄이 떠나간 뒤 그 자리에서 이제 선교사님의 삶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선교사님의 삶에서 가치 있게 생각하시는 순간들을 뽑아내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선교사님은 되게 독실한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어려서부터 교회에 다녔었고 모든 예배에 참석했었고 교회 수련회, 교회 성경 공부, 부흥회, 선교, 성가대, 찬양대, 교회에서 하는 거 다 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면서 컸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보낸 시간이 정말 선교사님의 인생에서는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선교사님의 삶에서 가치 있게 인정해준 시간을 뽑았는데 그게 어땠냐면요, 너무나도 적었다는 거예요. 너무나 적었습니다. 그러면 선교사님이 예수님 지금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제가 교회에서 보낸 시간이 얼마인데, 예수님 제가 예배 자리에 앉아 있었던 시간이 얼마인데, 예수님 제가 선교하면서 돌아다닌 시간이 얼마인데 이거밖에 인정을 안 해주십니까? 라고 예수님께 따질 수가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럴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곳에서 삶이 펼쳐졌을 때 모든 순간들에 선교사님도 모르고 있던 마음속 깊은 곳에 있던 그 마음속의 동기들이 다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예배 자리에 많이 앉아 있었고 찬양하는 자리에 많이 있었고 기도하는 자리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앞에서 드러났던 마음속 동기, 그것을 보여주셨는데 그것은 무엇이었냐면요, 아, 저 친구 참 신앙이 좋아, 저 친구 참 믿음이 좋은 학생이야 라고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싶어서 그 자리에 앉아 있었던 게 보였다는 거예요. 그렇게 사람들의 인정을 구하면서 있었던 그 모든 인생의 시간들은 하나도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그렇게 해서 예수님께서는 그 가치 있는 시간들을 뽑아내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 적게 뽑아내주신 그 시간들 중에 어떤 시간들이 포함되어 있었을까요?
그 중에 하나의 예를 들면 과테말라에서 사업을 하면서 굉장히 어려웠던 때가 있었다고 합니다. 정말로 돈이 없어서 계좌에서 영이 되는 순간이 있었다고 합니다. 집에 돌아왔는데 이거 아빠로서 남편으로서 사업을 한다고 택한 이 선택 때문에 내 가족이 이제 길에 나앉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었다고 합니다. 정말 방법이 없었고요. 의지할 데가 없었습니다. 어디 사람 손을 붙들 수 있는 데가 한 군데도 없었다고 합니다. 집에 들어올 때 아, 이제 오늘 하나님께 기도해야지 이 마음이 아니라 딱 집에 들어오게 되면 그럼 그냥 무릎이 그냥 꿇려서 하나님 살려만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가족 살려만 주세요. 어떤 사람에게 의지할 것이 아무것도 없던 그 순간 오로지 하나님만 정말 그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붙들고 씨름했던 그 순간들, 그게 예수님이 그렇게 좋으셨었나 봐요. 예수님께서 그 순간을 그 가치 있는 시간들 중에서 뽑으셨습니다. 하지만 지금 말씀드린 것은 그럼 여러분들이 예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가치 있는 시간들을 만들기 위해서 많은 고난을 겪어야 되느냐, 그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니면 여러분이 예배 가운데 앉아있는 이 시간이 그런 가치 없는 시간이냐, 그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예배자로서 살아가고 있는 지금 우리는 사람들의 인정을 얻기 위해 이곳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마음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을 따르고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마음속 깊은 동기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 알기를 원하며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있는지 돌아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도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는 하나님 나라에서 왕좌에 앉을 자리를 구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자리는 예비가 되었고 누가 차지하든 그 자리를 얻으려면 가장 겸손하고 가장 낮아져야 하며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복음을 전하려면 반드시 겸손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어떤 사람이 우리를 어렵게 하거나 멸시하고 자존심을 상하게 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여전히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낮아져야 하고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많은 것을 줄 수 있습니다. 돈을 줄 수 있고 시간을 내어 도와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복음 외에는 그 어떤 것도 그 사람의 영혼을 살릴 수 없습니다. 복음은 우리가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통해 우리의 삶의 목적과 의미를 찾아가며 그리스도의 사랑과 예수님을 따르기를 통해 우리 삶을 성경적인 가치와 이상에 따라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교사님의 이 귀중한 간증을 통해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으며 천국과 지옥은 성경에 나와 있듯이 당연히 존재하는 것이고 훗날 누구나 다 예수님 앞에서 심판의 자리에 설 것이며 우리의 삶을 하나하나 다 토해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이라도 우리는 낮아져서 섬기는 자가 되어 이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구속사역과 우리가 살아가는 믿음의 핵심이기 때문입니다.